안녕하세요. 오늘은 역류성식도염, 위축성위염, 장상피화생에 대해서 다시 한번 간단하게 살펴보겠습니다. 우리 몸의 건강을 결정짓는 중요한 요인 세 가지를 든다면, 첫째는 부모로부터 물려받은 유전적 요인과 둘째는 그동안 살아오면서 노출된 환경 요인과 어떤 음식을 먹어왔는가에 따라 후천적으로 변한 후성 유전자, 세 번째는 현재 내가 속한 주변 환경 요인과 현재 먹고 있는 음식들, 이렇게 크게 세 가지 요인에 의해서 내 몸의 건강이 결정되는데 그 중에서 가장 중요한 것은 세 번째, 내가 속한 주변 환경과 현재 먹고 있는 음식들이죠. 현재의 주변 환경과 먹는 음식에 의해 결국 후성 유전체도 바뀌는 것이니까 세 가지 요인 중 두 가지는 세 번째인 환경 요인에 의해 결정된다. 이 환경 요인은 미세먼지 같은 공기오염이나 수질오염, 중금속, 라돈 같은 물리화학적인 주변 환경 요인뿐만 아니라 현재 내가 속한 회사, 가정, 일터에서 받는 스트레스 같은 정신적인 것과 매일 먹는 세끼 음식까지 다 포함해서 환경 요인이라고 합니다. 첫 번째인 유전적인 요인이 중요할 것 같아도 그것은 오 퍼센트 정도밖에 안 돼요. 현대인의 질병이 만 삼천이백여 가지가 있다고 하는데 그 중에 선천적으로 유전자가 잘못되어 나타나는 질환은 오 퍼센트 정도이고 나머지 구십오 퍼센트 질병은 모두 후성 유전체의 변형으로 인한 것이라서 현재 우리가 겪는 대부분의 만성질환들은 후천적인 노력 여하에 따라 얼마든지 고칠 수 있다는 것이죠. 심장질환, 고혈압, 당뇨, 고지혈, 뇌졸중, 간질환, 신장질환, 자가면역질환, 근골격계 질환 등 만 삼천이백여 가지 질환 중 구십오 퍼센트는 후천적으로 생긴 것이죠. 유전적으로 약하게 태어났어도 후천적인 노력으로 몸 관리 잘해서 일평생 큰 질환 없이 잘 지내오신 분도 있지만 유전적으로 튼튼하게 타고났어도 불량한 식습관이나 생활습관으로 많은 만성질환을 갖고 고생하시는 분도 있어요. 이렇듯 건강을 위해서는 유전적인 요인보다 후천적인 요인이 더 중요하다고 볼 수 있어요. 여러분들이 처음부터 역류성 식도염이나 위축성 위염, 장상피화생이 있었던 것은 아니잖아요. 세월이 흐르면서 스트레스, 환경 독소, 먹는 음식에 따라 위장세포의 후성 유전자가 변형되면서 장상피화생된 세포로 변형이 된 것이죠.
없던 질병이 서서히 진행되면서 생겼다는 것은 역으로 서서히 교정해서 원래 형태로 고칠 수 있다는 것을 예측할 수 있어요. 비가역적이 아니라 가역적이라는 것이죠. 왜냐하면 우리 인체는 살아있는 유기체이기 때문이에요. 내 의지와는 상관없이 내 몸의 육십 조에서 백조 개의 세포들은 각자 스스로의 생명활동을 합니다. 내가 위장세포한테 장상피화생 걸리지 말라고 명령한다고 안 걸리는 거 아니죠. 내 의지와는 상관없어요. 오로지 주변 환경과 스트레스, 먹는 음식, 이런 환경 요인에 의해서 내 세포의 건강이 결정돼요. 내 몸이 내 것이 아니죠. 각자의 독립된 세포들이 모여서 유기적으로 연결되어 나를 이루고 있는 것이죠. 마치 여러분들 한 명 한 명이 모여서 칠십억이라는 지구의 생명체를 이루고 있는 것과 똑같죠. 세포 하나하나에게 좋은 환경을 제공하면 세포들이 알아서 스스로 자연 치유 효과를 나타내기 때문에 가역적으로 건강한 세포로 되돌아올 수 있어요. 그런데 현재 병원에서는 장상피화생을 못 고친다고 하는데 어떻게 고칠 수 있다는 것이냐? 현대의학은 골절이나 응급상태나 급성질환에 대해서는 많은 장점이 있지만 세포가 서서히 망가지면서 후성 유전자가 변형되며 나타나는 만성질환에 대해서는 약점을 드러내고 있어요. 장상피화생도 만성질환이기 때문에 현재 병원에서 마땅한 치료 방법이 없어요. 현재 병원에서 처방하는 급성위염이나 위궤양 등에 쓸 수 있는 위산분비 억제제, 제산제, 위장운동 조절제, 진경제, 소화제 종류로는 후성 유전자를 바꿀 수 없기 때문에 장상피화생을 치료할 수 없고 장상피화생에 대해서 마땅한 치료법을 제시하지 못하고 자주 내시경을 하는 수밖에 없다고 하죠. 그러나 초근목피를 이용한 한방요법과 세포 교정요법인 오씨엔티를 이용한 자연의 물질에는 후성 유전체를 교정할 수 있는 강력한 파이토케미칼 중 아답토젠 같은 성분들로 후성 유전자를 교정해서 장상피화생 치료가 가능합니다. 실제 빠르면 육 개월 정도 복용 후 나으신 분도 있지만 어떤 분은 효과가 더딘 분도 있는데요. 그것은 개인적인 환경 요인에 의해 세포 교정이 더딘 경우 또는 체질에 따라 일, 이 년 걸릴 수도 있어요. 육십구 세 된 남성분 같은 경우는 아예 이렇게 말씀하셨어요.
장상피화생이 빨리 나으면 좋겠지만 어디 그게 빨리 낫겠어요? 난 꾸준히 먹어볼 생각이에요 하시면서 현재도 드시고 계신데 일 년이 넘었어요. 중간 점검 결과 위 점막이 다른 부분은 상당히 좋아졌는데 위축성 위염 부분이 조금 더디지만 느낌상으로는 이젠 불편한 것은 거의 없다고 하셔요. 칠십 세 가까이 되다 보니 세포 재생이 더딜 수밖에 없는 것 같습니다. 성인의 경우 뼛속 세포까지 완전히 교체되는데 삼 년 정도 걸린다고 하므로 장상피화생을 비롯한 모든 만성질환은 이, 삼 년 관리하면 못 고칠 만성질환은 거의 없어요. 시간과 경제적 비용이라는 장애물이 문제죠. 설령 일 차로 육 개월 정도 세포 교정 후 장상피화생이 완치되지 않았다고 하더라도 실망하실 필요는 없습니다. 왜냐하면 세포 교정한 기간만큼은 오십 퍼센트든 육십 퍼센트든 해독되고 세포막이 청소가 되었기 때문에 쉽게 암세포로 돌변하지 않으니까요. 형편에 따라서는 일 년에 삼, 사 개월씩 매년 세포 교정을 해주는 방법도 추천드리는데요. 그 이유는 세포막이 삼십오 퍼센트 이상 막힐 때 세포가 암으로 돌변할 수 있는데 그것을 원천 차단하는 방법이 될 수 있기 때문이거든요. 세포를 건강하게 하는 요리법은 튀기거나 굽거나 볶는 것보다는 삶거나 데치거나 샤브샤브나 탕 종류의 요리법이 좋습니다. 아무쪼록 한방요법과 세포교정요법과 식단관리로 장상피화생이 암화되는 것을 예방하고 치료까지 되도록 하는데 도움이 되셨으면 좋겠습니다. 이상으로 오늘 천약사의 건강과 약 이야기는 여기서 마치겠습니다. 감사합니다.